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샤넬 샹스 오 후레쉬 바디 미스트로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은은한 향이 온 몸을 감싸 기분 좋은 에너지를 선사합니다. 선물 포장 세트와 로샤쉐 증정으로 더욱 특별하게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79,800원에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샤넬 코코 마드모아젤 오드 빠르팽 앵땅스 향수로 당신의 매력을 더욱 빛내보세요. 백화점 정품, 빠른 배송으로 만나보는 특별한 향수. 자신감 넘치는 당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아가타 엔조이 오드뚜왈렛 50ml. 샤넬 향수만큼 매력적인 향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7% 할인으로 16,640원에 득템할 기회. 50,750원 상당의 향수를 저렴하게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샤넬 블루드샤넬 오드뚜왈렛 50ml. 백화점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당신에게 향기로운 설렘을 선물하세요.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매혹적인 향수를 지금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티모시 샬라메의 세련됨을 담은 샤넬 블루드샤넬 오드 빠르팽 100ml 정품 향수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당신의 자신감을 더욱 끌어올릴 매력적인